이천이십일 년 말 실리콘밸리 유명인들 사이에서는 웹쓰리에 대한 설전이 있었죠. 주인공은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 트위터 창업자 잭 도시, 벤처캐피털 앤드리슨 호로위츠의 공동 창업자 마크 앤드리슨입니다. 앤드리슨 호로위츠는 세계에서 웹쓰리와 블록체인 분야 스타트업에 가장 활발하게 투자하고 있는 벤처캐피털입니다. 시작은 일론 머스크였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웹쓰리는 마치 헛소리처럼 들린다 라는 트윗을 올렸습니다. 또 지금의 웹쓰리는 마케팅 용어로 보인다. 웹쓰리를 본 사람 있나요? 나는 찾을 수 없어요. 라며 웹쓰리를 주장하는 사람들을 조롱했죠. 잭 도시는 머스크의 물음에 웹쓰리는 A와 G 사이 어딘가에 있다 라고 답했습니다. 에이 식스틴 지는 바로 앤드리슨 호로위츠를 말합니다. 그러면서 잭 도시는 당신은 웹 삼 점 영을 소유하고 있지 않다. 벤처캐피탈과 그들에게 돈을 대는 투자자들이 웹쓰리를 소유하고 있다 라는 트윗과 함께 웹쓰리를 통해 가장 많은 돈을 벌고 있는 곳은 벤처캐피탈이라는 내용을 풍자한 이미지를 리트윗했습니다. 그러자 마크 앤드리슨은 잭 도시의 비판에 화가 난 듯 잭 도시의 트위터 계정을 차단했고 다시 잭 도시는 웹쓰리가 날 차단했다고 트윗을 올렸죠. 그러자 다시 마크 앤드리슨은 트위터의 차단 기능을 조롱하는 이미지들을 리트윗했습니다. 탈중앙화를 강조하는 잭 도시가 창업한 트위터에 차단 기능이 있다는 걸 우회적으로 비판한 것이죠. 차단은 탈중앙화의 오픈 정신과는 상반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트위터에서의 웹쓰리 설전은 이렇게 일단락됐습니다. 테크업계 거물들인 이들은 왜 웹쓰리에 이토록 치열한 설전을 벌인 것일까요? 웹쓰리에 대한 이들의 생각은 어떻게 다른 것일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웹쓰리에 대한 일론 머스크, 잭 도시, 마크 앤드리슨에 대한 생각과 시각을 정리해봤습니다. 웹쓰리에 대한 블록체인 업계의 다양한 시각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사실 웹쓰리에 대한 정의는 아직 명확하지 않습니다. 다만 대략적으로 합의된 정의는 탈중앙화된 인터넷 세상을 말합니다. 웹 이 점 영의 인터넷 세상이 페이스북, 아마존 같은 중개기관이 지배하는 중앙화된 인터넷 세상이라면 블록체인 기반의 웹 삼 점 영은 중개기관이 필요 없는 인터넷 세상입니다. 암호화폐, 엔에프티, 다오 등이 탈중앙화를 가능하게 하는 수단입니다. 한마디로 웹 이 점 영과 웹 삼 점 영은 똑같이 인터넷 세상을 말하는데 중앙화냐 탈중앙화냐의 결정적 차이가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세 사람은 웹쓰리에 대해 왜 이렇게 티격태격 하는 것일까요? 웹쓰리의 정의로만 보면 세 사람 모두 웹쓰리에 대한 열렬한 지지자여야 하는데 말이죠. 일론 머스크와 잭 도시가 웹쓰리에 대해 비판적인 이유는 이들의 눈에는 웹쓰리, 즉 탈중앙화된 인터넷 세상으로의 전환이 전혀 웹쓰리스럽지 않게 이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웹투의 인터넷 세상이 열릴 때와 비슷한 방식으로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단적으로 블록체인 기업들이 투자를 받아 성장하는 과정에 대한 문제제기입니다. 현재 앤드리슨 호로위츠는 블록체인 스타트업 투자를 거의 주도하고 있습니다. 앤드리슨 호로위츠의 손을 거치지 않은 회사가 없을 정도죠. 일론 머스크와 잭 도시의 눈에는 이것이 웹 이 점 영의 인터넷 세상이 만들어질 때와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초기 자금이 부족한 스타트업들에게 벤처캐피탈이 투자를 하고 이들이 성공하면 벤처캐피탈이 막대한 수익을 올리는 방식이죠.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웹쓰리를 본 사람이 있나요? 라고 했을 때 잭 도시가 A와 G 사이 어딘가에 있다 라고 답변한 것입니다. 앤드리슨 호로위츠가 다 장악하고 있다고 비판하는 것이죠. 웹쓰리 세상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서는 안 된다는 지적이기도 합니다. 또한 일론 머스크와 잭 도시는 플랫폼이나 서비스에 웹쓰리라고 이름을 붙이려면 그 플랫폼이나 서비스가 특정 주체에 의해 영향을 받지 않아야 하고 데이터와 알고리즘이 공개되고 사용자가 알고리즘을 선택할 수 있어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발생하는 수익에 대해서도 기여한 모든 참여자들이 공평하게 나눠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기준에서 봤을 때 지금의 블록체인 기반 플랫폼과 서비스들이 아직 한참 멀었고 그래서 웹쓰리라고 이름을 붙일 수가 없다는 것이죠. 마케팅 용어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진보 싱크탱크인 오픈마켓에 따르면 탈중앙화 거래소 컴파운드와 유니스왑의 거버넌스 코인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코인 보유자 상위 일 퍼센트가 보유하고 있습니다. 상위 일 퍼센트가 컴파운드와 유니스왑을 좌지우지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오픈마켓의 금융정책 이사인 알렉시스 골드스타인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crypto 업계 내부자들이 디지털 자산이 민주화된 점을 홍보하고 있지만 실제로 crypto 업계에 집중된 돈과 권력은 기존 금융시장과 유사하거나 이를 능가한다. 이에 대해 앤드리슨 호로위츠는 모든 코드와 데이터, 소유권이 오픈소스이기 때문에 사용자들이 스스로 서비스 정책을 결정할 수 있고 벤처 캐피탈은 소유권을 거의 갖고 있지 않다고 말합니다. 또 기존에는 일반 투자자들이나 사용자들이 초기 플랫폼에 투자를 하거나 운영 방향에 거의 참여하지 못했지만 지금은 개입할 수 있는 여지가 훨씬 많아졌다고 반박합니다. 그렇다면 이번 기회에 일론 머스크, 잭 도시, 마크 앤드리슨 이 세 사람이 각자 생각하는 탈중앙화된 인터넷 세상은 어떤 모습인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론 머스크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탈중앙화에 대해 많은 트윗을 남겼죠. 일론 머스크가 얼마나 탈중앙화에 대한 열렬한 지지자인지를 비트코인과 트위터에 대한 비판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지난해 초 테슬라의 차량 결제 수단으로 비트코인 적용을 검토한다고 했다가 같은 해 오월 이를 철회했는데요. 비트코인 채굴이 환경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해 이렇게 비판했죠. 비트코인은 탈중앙화가 아니라 고도로 중앙화되어 있다. 비트코인은 일부 대규모 채굴업체들이 지배하고 있어서 사실상 고도로 중앙집중화된 코인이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비트코인 대신 선택한 코인이 도지코인이었죠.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선택한 진짜 이유와 도지코인이 완전한 탈중앙화 코인이냐에 대해서는 갑론을박이 있긴 하지만 일론 머스크가 얼마나 탈중앙화를 지지하는지 확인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특정 운영 주체가 없는 비트코인조차도 탈중앙화가 아니라고 보는 일론 머스크이기에 앤드리슨 호로위츠가 막대한 자금력을 통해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현재 블록체인 업계 역시 탈중앙화되어 있지 않다고 보는 것이죠. 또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와 같은 소셜미디어도 탈중앙화가 필요하다고 보는데요. 그는 트위터의 최대 주주가 되었다고 밝히기 전에 트위터가 어떤 알고리즘을 사용하고 있는지 오픈소스로 공개해야 한다고 트윗에 남겼습니다. 또 혐오 게시물, 가짜뉴스, 선동글을 삭제하거나 관련 계정을 차단하는 것도 트위터라는 기업에 의해 소셜미디어 운영이 결정되는 중앙 집중식 정책이라고 비판했죠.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의 최대 주주가 됐을 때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탈중앙화 구조로 바꾸려는 것이 아니냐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전부터 기술을 탈중앙화하는 것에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대표적으로 오픈 에이아이 설립에 참여한 것인데요. 오픈 에이아이는 인공지능은 구글, 아마존 등 특정 기업을 위해 개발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연구되어야 한다는 것이 설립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오픈 에이아이는 연구 개발한 특허와 연구 내용을 전 세계에 공개합니다. 바로 탈중앙화 정신이죠. 하지만 오픈 에이아이가 대규모 자연어 처리 기술인 지피티 쓰리의 독점 라이선스를 마이크로소프트에 부여하자 일론 머스크는 이에 대해 오픈과는 반대라고 비판했습니다. 즉 일론 머스크가 생각하는 탈중앙화는 참여자 모두가 혜택을 공유할 수 있는 세상입니다. 그리고 특정 주체에 의해 서비스가 결정되는 것이 아닌 완전한 탈중앙화를 꿈꾸는 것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스페이스 X를 통해서 화성 이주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는 소식 종종 들으셨을 겁니다. 이 프로젝트를 현실 가능성이 떨어지는 이상적인 꿈으로 평가하는 전문가들도 많은데요. 실현 가능성의 문제는 차치하더라도 일론 머스크가 더 나은 인류를 위해 이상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는 그가 바라는 탈중앙화와 화성 프로젝트는 일맥상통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잭 도시인데요. 잭 도시도 일론 머스크처럼 완전한 탈중앙화를 꿈꿉니다. 하지만 일론 머스크와 반대로 잭 도시는 비트코인만이 유일하게 가치 있는 암호화폐로 보는 지지자인 비트코인 maximalist입니다. 잭 도시가 왜 비트코인을 지지하고 비트코인을 통해 어떤 미래를 바라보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잭 도시는 향후 비트코인이 모든 국가의 법정화폐를 대체하고 이를 통해 부패한 정부를 물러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비트코인을 통해 은행 없이도 자금 거래를 자유롭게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잭 도시는 비트코인이야말로 운영 주체가 없는 암호화폐이기 때문에 완전한 탈중앙화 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이 중앙화된 플랫폼 기업으로부터 사용자의 데이터를 보호하고 사용자들은 자신의 콘텐츠를 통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세상을 구현할 수 있다고 잭 도시는 믿고 있죠.
잭 도시의 시각은 비트코인과 블록체인이 정부와 은행, 기업을 완전하게 대체할 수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잭 도시는 이천이십일 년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사토시의 코드 덕분에 사회는 금융기관이 더 이상 필요 없어졌다. 어떤 종류의 은행도 필요 없다. 내 목표는 내가 할 수 있는 한 법인 조직을 없애는 것이다. 그리고 모든 결정은 오픈소스 커뮤니티에 의존하게 될 것이다. 잭 도시는 트위터에 대한 아쉬움도 표현했는데요. 트위터의 모든 운영 정책은 트위터라는 기업에 의해 결정된다는 점, 그리고 기업들의 광고가 수익 모델이라는 점에 대한 아쉬움입니다. 잭 도시는 최근 트위터 오디오 챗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 트위터가 만들어지기 이전에 비트코인이 나왔다면 트위터는 광고 매출에 의존하지 않고 다른 매출 모델을 만들었을 것이다. 잭 도시의 탈중화에 대한 고민은 블루스카이 프로젝트로 이어졌습니다. 블루스카이는 이천십구 년 트위터가 만든 탈중앙화 소셜미디어를 연구하는 독립팀입니다. 트위터가 자체 알고리즘을 통해 사용자들의 타임라인을 정렬했다면 블루스카이는 사용자가 자신의 타임라인에 어떤 콘텐츠를 보이게 할지 알고리즘을 직접 만들거나 선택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보고 싶은 내용, 보고 싶지 않은 내용도 직접 설정할 수 있고요. 예를 들어 좋아하는 티비 프로그램에 대한 스포일러를 보지 않도록 하는 맞춤형 알고리즘을 만들거나 선택할 수 있는 것이죠. 잭 도시의 그동안의 행적과 발언을 보면 일론 머스크처럼 완전한 탈중앙화를 지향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크 앤드리슨입니다. 마크 앤드리슨 또한 일론 머스크와 잭 도시처럼 탈중앙화의 미래를 꿈꾸고 있죠. 일론 머스크와 잭 도시처럼 탈중앙화가 미래를 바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마크 앤드리슨은 완전한 탈중앙화보다는 조금 더 현실적으로 탈중앙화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블록체인과 암호화 기술을 활용해서 새로운 서비스나 플랫폼을 만들어간다면 사회의 문제점을 조금씩 해결해 나갈 수 있다고 보고 있죠. 그리고 이러한 블록체인의 핵심은 세상이 작동하는 구조를 분산 합의로 변화시킨다는 점입니다. 분산 합의가 바로 블록체인의 탈중앙화 특징을 말하죠. 이런 분산 합의는 엔에프티, 다오, 디파이 서비스들을 통해서 구현할 수 있고, 이러한 전반적인 현상들이 모여서 탈중앙화된 세상, 즉 웹쓰리가 된다고 마크 앤드리슨은 보고 있습니다. 블록체인은 새로운 기술일 뿐이고 블록체인을 통해 개발자들이 세상을 조금씩 더 좋은 방향으로 만들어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크 앤드리슨은 특정 주체의 영향력이 어느 정도 있더라도 이전 웹 이 점 영 시대보다는 많은 참여자들이 의사결정에 관여하고 수익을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의 웹쓰리 시도들은 웹쓰리로 향해가는 과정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크 앤드리슨은 일론 머스크와 잭 도시를 정치적 이상주의자라고 보고 해방과 혁명의 비전을 비트코인에 투영하고 있다고 표현했습니다. 마크 앤드리슨은 기업과 은행이 사라지는 완전한 탈중앙화에 대해서는 아주 먼 이야기이고 불가능할 수도 있다는 입장이죠.
암호화폐 거래소 에프티엑스의 설립자인 샘 뱅크만 프라이드는 웹쓰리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정의하기 쉽지 않다. 많은 사람들이 보고 싶은 것을 본다고 생각한다. 테크업계의 내로라 하는 인물들이 블록체인과 탈중앙화에 대한 미래에 대해 긍정적으로 보는 시각은 일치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탈중앙화 기술이 세상을 어디까지 바꿀 수 있을지, 어떤 경로로 세상을 바꿔나갈지에 대한 시각은 서로 다릅니다. 보고 싶은 것만 보기 때문인 이유가 큰 것 같습니다. 웹쓰리에 대해 각자 다르게 평가하는 이유는 아마 이 때문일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 확실하게 잡히지 않은 용어이기 때문에 각자 다르게 해석하고, 그리고 탈중앙화를 어디까지 구현할 수 있을지에 대해 서로 시각이 다른 것이죠. 이번 웹쓰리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